안녕하세요. 로라 엄마 여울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아이들의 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잠. 사실 저는 아이가 잠들기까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엄마 아빠 품에서 잠드는 게 너무나도 당연스럽게 느껴져서 이거를 고쳐나가야 돼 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다가 책을 한 권을 읽고, 아, 내가 이 부분은 우리 아이를 위해서 알아야 하는구나, 그리고 변화를 겪어내야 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돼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또 제 스스로 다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제가 읽은 책은 샤론 무어라는 외국 작가가 쓴 책인데 좋은 잠 처방전이라는 책이에요. 우선 이 책은 제목 그대로 좋은 잠 처방전이에요. 그러면 그 기준이 궁금하시겠죠? 그럼 잘 자는 아이란 뭐고 도대체 좋은 잠이 뭔가? 이 책에서 좋은 잠을 어떻게 정의를 하고 있냐면, 중간에 깨지 않고 나이에 맞는 적정 시간 동안 자고 일어나서 개운하게 깨는 것이라고 아주 명확하게 표현을 해놓았습니다. 너무 간단한데 지켜지지 않고 있더라고요. 저희 로라가. 중간에 아주 많이 깨고요. 아침에 개운하게 깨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어떻게 좋은 잠을 선물해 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셨겠죠? 그래서 제가 이 팁들을 싹 모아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물리적 환경입니다. 물리적 환경에는 우리 잠자리 환경이 있겠죠. 아이들이 잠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 부분에서는 한 4가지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빛이에요. 이 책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아이들이 잠들기 4시간 전부터 저희가 조도를 조절을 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불을 하나씩 거실부터 끄기 시작해서 결국에는 완전한 어둠으로 닿을 수 있도록 빛을 점점 어둠으로 이끌어줘야 하고요. 두 번째는 소리입니다. 불규칙적인 생활소음을 줄여야 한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도 아이가 방에 자러 들어가면 밀렸던 설거지나 아니면 아이가 어지럽혔던 장난감 등을 정리하곤 했는데, 지금은 아이가 완전하게 잠들기 전까지 생활소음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온도예요. 아이가 잠드는 방의 온도를 아주 일정하게 맞춰야 한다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건 저희 신랑이 온도랑 습도계를 아이 잠자는 방에 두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 습도를 아주 일정하게 조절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난방기나 가습기를 통해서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물리적인 환경 외에도 정서적으로 우리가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들, 애착 인형이라든지 잠옷, 그리고 이불 등등을 얘기하는데요. 저희 로라 같은 경우에는 손수건이 심리적으로 안정을 주는 애착 물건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잠잘 때 이 손수건을 한 5개 정도 머리맡에 깔아줍니다. 그러면 손수건을 이렇게 잡고 얼굴에 이렇게 비비면서 스스로 잠이 들고 있어요. 이렇게 잠자리 환경을 물리적으로 우리가 조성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게 첫 번째 팁이라면 두 번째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관된 일과를 갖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테지만 목욕을 한다던가 아니면 책을 읽는다던가 스킨십을 통한 잠자리 인사 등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 책을 읽고 어떤 변화를 지속적으로 주고 있냐면, 잠들기 전에 우유를 마십니다. 그리고 손을 씻고요. 그리고 치카치카 양치질을 하고 아빠랑 인사를 해요. 그리고 엄마 손을 잡고 손수건을 챙기고 쪽쪽이를 물고 안방으로 들어가서 저와 같이 침대에 눕는 겁니다. 이 과정이 짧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러한 반복된 일상들을 하다 보면 아이가 우유를 마실 때쯤에는 이미 아, 나 곧 있으면 잠자러 가겠구나 하는 것들이 무의식 중에 체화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도 지금 이 책을 읽고 실천한 지가 한 달이 조금 안 됐는데, 이제 손수건이랑 쪽쪽이를 들려주면 알아서 자기가 물고 안방으로 들어가서 자기가 눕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일관된 시간, 규칙 등을 가지고 그거를 2주에서 4주 동안 변화의 시간을 겪어내시면 큰 변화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팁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잠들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과 일관된 규칙을 만드는 것이죠. 저는 이 책을 읽고 나서 그 시간을 계기로 지금 되게 많이 편안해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제 육아하는 엄마들과 소통을 하다 보면 밤 11시, 밤 12시가 넘어서 이런 피드들이 올라와요. 오늘은 일찍 자죠. 아니면 아직까지도 잠들지 않는 우리 아이의 사진, 이런 것들이 올라오는데, 저도 그러한 시간들을 겪었잖아요. 지금은 9시 반에서 10시면 우리 아이가 콜콜 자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인스타그램을 켰을 때 다른 아이들이 못 자고 있는 모습, 엄마 아빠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되게 안타깝더라고요. 이거 분명히 방법이 있는 건데, 아이도 부모도 편해질 수 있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희 부부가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는 육아서적을 읽는 걸 좋아한다고 생각하진 않고 저희 신랑이 숙제처럼 항상 내려주기 때문에 읽고 있는데, 여보, 일로 와봐.
네?
여보도 책 읽었잖아요.
아, 저요? 나 갑자기?
이 아이들 잠 아니면 책을 읽고 느낀 것들 있어?
저기 육아서적 이것저것 다 꽂혀 있는데 정말 잠만큼 중요한 게 없다.
맞아.
그리고 심지어 이런 말이 있어요. 가장 좋아하는 이 문구는 이거였는데, 아이의 하루 일과는 좋은 잠, 잘 자게 하기 위한 모든 과정이다. 이런 투가 있어요. 정말 공감합니다. 통감을 해요.
<laughs>
왜냐면 아이가 너무 낮잠을 많이 자버리면 밤잠을 안 설치고 안 좋은 일이 있었거나 놀라는 일이 있었으면 또 밤에 악몽을 꾸면서 막 비명을 지르면서 깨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100일의 기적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통잠을 자는 것만으로도 어떤 육아에서 해방되고 부부가 밤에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어떤 천국이 펼쳐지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책을 읽고 나서야 지금 <laughs> 저희 아이가 통잠을 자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전에도 통잠을 잔다고 그냥 12시간, 13시간 자니까 통잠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책을 보면서 알았지만 그치, 중간에 계속 깼던 거지.
너무 많이 깨.
그래서 이제야 우리는 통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정말 반성을 많이 하게 된 그런 책입니다. 참 읽으면서도 노트에 써놨는데 <laughs> 저는 책에 쓰는 것보다
저는 약간 이렇게 책에다가 메모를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페이지 이렇게 쓰면서 제가 써놓은 거 별로 안 와닿나?
노트에 정리를 합니다. 아, 너무 좋은데? 이거 몇 개 읽어줘야 되겠다.
아, 그럴까? 내가 읽을까? 몇 개 찝어주세요. 네.
아, 너무 정리를 잘 해놔서 아빠가 이 책을 읽고 느낀 팁을 그냥 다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일찍 깨면 기상시간 정해주기. 사실 이전에는 아이가 뭐 6시에 깨거나 7시에 깨도 배고프다 그러면 밥을 줬는데
깨면 기상시간이었죠.
지금은 로라야 자는 시간이야, 8시까지 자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애가 아 이렇게 하다가 진짜 자요. 8시까지. 그래서 8시 이후에 나가서 이제 밥을 주죠.
잠들기 전에 일관성을 주는 것처럼 깨고 나서도 일관되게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부모가 직접 아이를 <laughs> 깨운다. 일어날 때 이제 로라야 일어나 하는데 로라가 <laughs> 요즘에는 8시에 거의 칼같이 일어나요. 로라가 저희를 깨우는 경우도 있고 반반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리고 잘 잤다고 이제 적정 보상을 해줍니다. 어제 안 깨고 잘 잤어 라고 칭찬을 해줘요.
칭찬.
네. 아까 이야기한 뭐 실내 온도 유지하는 거, 뭐 아침 식사 잘 주는 거, 햇빛이 잘 들도록 하는 거, 하루 일정 이야기 해주는 거. 제가 아침에 로라 밥을 먹이는데 이제 이야기를 해줘요. 밥 먹고 씻고 양치질하고 그 다음에 어린이집 가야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저는 아침에 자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규칙성을 위해서 저는 쭉 자야 합니다.
잘 모르시죠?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그치. 규칙성 너무, 너무 중요해요.
네.
일관성 중요하고.
우리 아이도 아, 우리 엄마는 아침에 계속 자고 있구나. 아침에 나를 보살피는 건 우리 아빠구나. 알 거예요, 이 정도면.
이제 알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이걸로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는 부모의 도움 없이 혼자 잠들 수 있어야 한다. 부모가 아이 옆에 오래 누워 있으면 결국 아이가 안고 자는 인형이 된다. 아이로부터 서서히 떨어지는 연습을 하자. 이게 이제 저희가 앞으로 나가야 될 과제이자 숙제이죠. 그래도 지금 이 책을 읽고 나서 좋은 잠 처방을 좀 받고 나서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깨는 횟수도 적어졌고 일관되게 9시 반에서 10시에 자고 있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도 일정해졌고. 근데 그 전을 생각을 하면 너무나 들쭉날쭉이었고 저희 따라서 뭐 12시에 잘 때도 있고 1시에 잘 때도 있고 참 그럴 때는 너무너무 힘이 들었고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저도 아이가 안 깨니까 저도 되게 깊은 잠을 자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여울이도 참 수면 장애가 있구나.
맞아.
저도 그냥 아, 잠을 잘 못 자는구나 라고만 생각을 했지 여기 체크 항목에 안 걸리는 게 없어요.
자가진단표를 통해서 우리 아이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 둘이 앉아서 하면서 이 얘기를 했어요. 헉, 이거 나잖아?
여울이는 거의 장애 수준인데?
<laughs>
<laughs>
이런 거예요. 지금 우리 아이를 고쳐주지 않으면 저처럼 성인까지 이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부모들이 이 문제점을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지금 변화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안 고치면 나중에 이제 몽유병 해서 걸어다니는 그런 불상사가.
부모들은 항상 공부하고 노력을 해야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좋은 잠 처방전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자가진단을 통해서 한번 더 정확하게 처방을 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가진단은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꼭 해볼 필요가 있고요. 이게 뭐 내가 잘못 키우고 있다, 뭐 우리 아이가 잘못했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좀 더 부모도 아이도 좋은 잠을 잘 수 있고 또 생활 패턴이 흐트러지지 않는 좋은 수면을 가질 수 있는지 점검해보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로라가 9시 반, 10시에 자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저희 시간을 가질 수가 있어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이야기도 하고 뭐 술을 한잔하기도 하고 하면서 부부애도 굉장히 돈독해지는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동안 몰랐죠. 우리가 잊고 살았어요.
아, 저는 근데 너무 부러웠던 게 애기 막 일찍 자는 친구들 뭐 8시에 잔다 그러고 9시 전에 잔다고 하는 애들 보면서 우리는 11시, 12시에 자는데?
저 가능한가?
뭐? 이럴 때 너무 잘못하고 있나? 막 그런 생각이 들고 했는데 지금은 부럽지 않습니다. 네. <laughs>
지금은 저희가 설정한 시간에 아주 잘 자고 있기 때문에 진짜 지금 완전히 잊고 있었어. 아, 우리 아이가 그럴 때가 있었지.
그러니까 아이가 일찍 자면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오늘도 일찍 재우고 술 한잔 합시다.
그럽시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이야기는 댓글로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나누도록 합시다. 그럼
로라야, 오늘도 잘 자라. <laughs> 안녕!
안녕! 아주 잘하네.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그렇게 정리를 딱 해놨어? 내가 이걸 할 줄 알고?
그냥 나는 원래 하던 식으로 했지.
<gasps> 대단한데?
짜놨지.
입이 아주 근질근질 거렸겠어. 아, 이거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얘기해야 되는데.
정말 육아서적의 바이블! 잘 자라, 로라야.